영어를 할 때면 긴장돼서 평소 그 사람의 매력이 반도 안 나올 때가 있죠. 그래서 우리말을 할 때와 영어를 할 때 느낌이 비슷한 사람들을 보면 멋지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휘력과 문장력이 탁월해야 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오늘 틀려도 간지가 나는 식빵 언니의 후진 없는 영어 실력 보면서 완벽하지 않아도 매력이 넘치는 이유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안 좋은 선수로 뽑혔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뻥치지 마, 씨.
첫 번째 질문은 팀이 3위를 한 소감입니다. 잘 보시면 질문을 듣고 주저하거나 고민하는 모습이 거의 없죠. 어떤 질문이 들어와도 바로 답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녀가 자기 의견이 뚜렷하고 솔직한 성격이라는 거죠.
Normally our goal was the champion of the Champions League, but we couldn't make it, so it was really accept yesterday. In the volleyball, everything can happen, so we are just concentrate about this bronze medal. But finally we took the bronze medal, so I'm happy for our result. Yeah.
그녀의 터키식 영어 액센트도 정말 인상적이죠. 원어민처럼 발음을 굴리겠다거나 고급스럽게 포장해서 잘해 보이도록 하겠다는 생각이 없죠.
이게 억양이나 발음은 중요하지가 않아요. 어떻게 전달하는지가 중요한데.
그녀의 두뇌는 곧바로 물론 우승을 놓쳐서 속상했지만 동메달 획득에 집중했고 만족한다라는 흐름에 집중하죠. 그리고 이 이야기를 최대한 쉽게 표현합니다.
So we are just concentrate about this bronze medal, but finally we took the bronze medal. So I'm happy for our result. Yeah.
물론 동사가 정확하게 쓰이지 않거나 전치사가 잘못 쓰인 문장도 보이긴 합니다. 가령 이 문장에서 이미 지난 일이니까 concentrated 과거 시제를 쓰고요. 뭐뭐에 집중하다라고 할 땐 concentrate on을 쓰면 좋겠죠. We concentrated on winning the bronze medal 이라고 했으면 더 좋았겠죠. 하지만 문법적으로 아주 정확하지 않아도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물 흐르듯 전하는 김연경 선수의 매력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에서 봤는데 우리가 생각한 막 유창한 건 아니에요.
아니, 그래서 얘기하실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보니까.
영이요?
네.
네. 아예 모르죠.
아예 모르더라고.
두 번째 질문은 바키프 방크 팀에 지고 있는데 이 전세를 뒤집어서 이길 수 있겠냐는 질문이었습니다.
I think everything can happen against VakıfBank, against Eczacıbaşı or Galatasaray. Every team is really good. Everything can happen. Also, we are going to try more hard because we couldn't make the Champions League. So let's see. Yeah.
그녀의 매력은 또 자신감이죠. 결국 다 잘하는 팀이지만 우린 더 노력할 거고 두고 보자는 거죠. Everything can happen이 틀린 문장은 아니지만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어떤 일도 일어날 수 있다는 말이니까 anything can happen이 더 자연스럽겠죠. 마지막으로 그녀의 솔직한 매력이 터져 나오는 질문은 바로 이 질문이었는데요. 기자가 남자친구가 있는지 물어본 것입니다. 역시 쿨내가 진동하는 답변.
No. <laughs> No, I don't know what should I say, but let's say no. Let's say no. I don't have it. Yeah. Let's say no. Yeah. Okay. Thank you.
없는 걸로 하자. Let's say no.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없는 걸로 하겠다. 김연경 선수, 내숭도 남친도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기 확신이 넘치면서도 겸손한 김연경 선수의 성격이 그대로 드러나는 영어 스타일.
아니야, 나 겸손해요.
무슨 말이에요? 겸손을 의미 몰라요?
아니, 아닌데.
겸손, humility라는 단어의 어원은 비옥한 토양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겸손이란 잘하는 것을 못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는 비옥한 토양과 같은 상태인 거죠. 완벽하지 않아도 쿨내 나는 영어를 하고 싶은 분들에게 멋진 영어 롤모델로 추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